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 박수 보내주세요.
넌 어디 있는지 네 생각에 또 하루가 또 지나고 또다시 한숨뿐 맘과 다른 내 말투 난 또 후회만 되는 걸. 자꾸 마음만 앞서니까 맨처럼 다시 날 되는 날 나 숨겨왔던 내 맘 다 보여줄게. 점점 커져가는 내 맘이 속에 너와 나 둘 사이 눈 마주보며 웃을 수 있게 내 손을 잡아줘. 내 맘이 헷갈리지 않게 내게만 줄 수 없어. 그저 맘 눈물만 흔들리는 내 맘이 다시 널 볼 수 있게 날 믿어줄래. 깔끔한 불러줘. 내 맘이 흘러리지 않게 날 간절히 기도하는 내 맘 알아줄까. 흔들리는 내 맘이 다시 널 볼 수 있게 내 손을 잡아줘. 그토록 예뻤던 우리만의 시간, 선명한 추억이 자꾸 아른거리는 내 맘에 내게로 닿을 수 있게 함께 그려는 맞춤간 오늘 하루가 또 맴돌아. 기다렸던 다시 조금만 다 하지 못한 얘기를 전하고 싶어. 깨지 못했던 내 꿈처럼 너와 가깝던 달처럼 눈 마주보며 웃을 수 있게 내 손을 잡아줘. 내 맘이 헷갈리지 않게 내게만 줄 수 없어. 그저 난 눈물만 흔들리는 내 맘이 다시 널 볼 수 있게 날 믿어줄래. 이 어둠 속에서 나를 비춰줄 운명 같은 순간 너와 나 단둘이서 이대로 하나가 돼. 소중한 우리 사랑 지켜나갈 너와 나 늦기 전에 우리 어느새 함께 내 손을 잡아줘. 내 맘이 헷갈리지 않게 내게만 줄 수 없어. 그저 난 눈물만 흔들리는 내 맘이 다시 널 볼 수 있게 날 믿어줄래. 이름을 불러줘. 내 맘이 흔들리지 않게 날 간절히 기도하면 내 맘 알아줄까. 흔들리는 내 맘이 다시 널 볼 수 있게 너의 손을 잡아줘.
네. 여러분, 저희 이어서 바로 팅커벨 들려드릴게요.
아니, 여기 또 정말 어린 친구들도 많아서 실제 이렇게 팅커벨 같은 친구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러네.
아, <laughs> 귀여워.
아, 감사합니다. 그럼 바로 팅커벨 들려드릴게요.
호응 많이 해주세요.
Oh yeah. 신비로운 내 맘이 I make you smile. 우후후후 yeah. 예쁜 송이 창밖에 내려와 창문에 비친 내 모습을 봐. 맘이 꽁냥꽁냥했어. 너무 설레었어. 이 떨리는 손만 가득 Make you smile, yeah. 둥글게 가슴을 또 어느새 어린아이처럼 나도 모르게 널 그리고 있어. 눈 깜빡하면 다 변해 있을 거야. 그래서 난 저 높이 하늘 날날날 별바람 날아가 다시 널 찾게 될 거야. 난 어디로 가도 너를 알아봐줄까. 저 별처럼 빛나는 나는 팅커벨. 아하 아하 내 맘은 팅커벨. 아하 아하 느껴봐 난 어디로 가도 너를 알아봐줄까. 저 별처럼 빛나게 사랑만 내려줄게. 나는 팅커벨. 어느 날에 널 만나게 될까. 너의 미소를 상상해봤어. 영화 알콩달콩하게 알기차게 예쁘게 만들 거야.
내 가슴 안고 어느새 어린아이처럼 나도 모르게 널 그리고 있어. 눈 깜빡하면 넌 변해 있을 거야. 준비했어 저 높이 하늘 별별별 별따라 날아가. 혹시 널 찾게 될까 봐 어디로 갈까 나를 알아봐줄까. 저 별처럼 빛나는 나는 팅커벨. 널 찾아 떠나는 길 낯설고 어색하지만 두 눈을 감고 눈을 뜨고 저기 하늘 위로 난 날아갈 거야. 저 높이 하늘 별별별 별 따라 날아가. 혹시 널 찾게 될까 봐 어디로 갈까 나를 알아봐줄까. 저 별처럼 빛나는 나는 팅커벨. 아하 아하 나는 팅커벨. 아하 아하 느껴봤나 어디로 갈까 나를 알아봐줄까. 저 별처럼 빛나는 사랑을 들려줄게. 나는 나의 얘기 나는 팅커벨.
여러분, 아, 분위기가 좋으네.
반응이 너무 좋다.
그쵸? 굉장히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시고 되게 화목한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사실 저도 며칠 전에 이렇게 가족들이랑 이런 데 왔었거든요.
진짜요?
네, 호응을 더 크게 할 걸.
<laughs>
좀 부족했나 싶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자기 반성을 했어요?
네, 자기 반성을 좀.
그때 분위기가 더 좋았어요? 아니면 지금이?
아, 지금이 100만 배 좋죠.
오, 감사합니다.
짱입니다.
최고예요, 여러분.
아니, 근데 사실 이 정도 규모의 사람들이 많이 있는 행사장이면 사실 이거보다 조금 더 환호 소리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살짝 아쉬워요.
네.
맞아요. 그리고 또 저희가 준비한 곡이 여기까지였잖아요.
네, 살짝. 그러니까요. 이제 그러면 저희는 가야 될 것 같아요.
갈까요? 가야 되는데 이제
가야 되나? <laughs>
이제 가야 되는데
아쉽지 않으신가 봐요, 여러분.
그러니까 저희를 이제 안 붙잡으시니까. <laughs>
이제 나오네. 이 정도면 나올 수 있었는데.
나온다, 나온다.
충분히 나올 수 있었는데.
저희 지금
저희 진짜 갈라 그랬거든요. 그러면 또 이 날씨와 어울리는 마지막 곡으로 봄의 나라 이야기까지 들려드리고 저희는 그러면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마지막
네, 그러면 할까요?
네.
이 봄의 나라 이야기? <laughs> 네.
봄의 나라 얘기 할까요?
그러죠.
여러분 지금 정도의 호응으로 해주셔야 돼요.
봄의 나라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호응 더 많이 부탁드려요.
언제인지 모를 참 오래전 얘기. 순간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대. 시간이 흐르고 또 계절이 가고 난 그날.